안녕하세요, 여러분. 어, 무비가디오 이 화로 돌아온 가드너입니다. 반갑습니다.
와!
다룰 영화는 어, 위플래쉬라는 영화죠. 그렇죠.
네.
네.
저희는 저번에도 소개시켜드렸다시피 영화 속 음악을 파헤치는 비전문성 라디오 무비 가디오입니다. 네, 그래서 이 영화는 제가 한마디로 뭔가 요약을 <laughs> 봤는데 음대 입시생들의 어, 피티에스디를 자극하는 그런 영화라고 할 수 있죠.
오. 맞습니다.
<laughs> 굉장히 두려움. 자, 저희가 저번 주에도 말씀을 드리긴 했는데 어, 제가 특별 게스트를 이번에 <laughs> 모셨습니다. <laughs> 저희 기준에서 특별 게스트고 <laughs> 아, 저희 같은 학교, 어,
<laughs> 아, 특별하지.
아우,
엄청 특별하죠. 저희 같은 학교에서 이제 드럼 전공을 하고 있는 드러머 원요셉 씨입니다.
특별하죠, 특별하죠. 어서 와요.
반갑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자, 이렇게 드럼 영화인 만큼 우리가 <laughs> 이제 드러머를 이제 초빙을 해서 했는데 어, 큰 케이크 우리 이렇게 참여를 해주신다고 해서 너무 감사하게 제가 생각을 하고 있어요.
음, 음, 음. 맞아, 맞아, 맞아.
이렇게 저, 승훈 씨는 영화 좋아하시죠?
아, 좋아하죠.
아, 네, 맞습니다. 이게 저희 약간 시그니처예요.
<laughs> 아, 영화, 영화 좋아하세요?
<laughs> 좋아하죠. 어, 요셉, 요셉 씨는 영화 좋아하세요?
아, 저 한 백에서 한 칠십 정도?
오, 정확한 수치로 아주 좋습니다.
네.
이과인가 봐요.
아, 네, 맞습니다.
<laughs> 오, 소름 소름 돋았어.
오! 오, 나 소름 돋았어.
원래 이과였습니다.
좋습니다.
어이씨, 소름 돋았다.
아, 자, 이렇게 게스트가 있고 하니까 저희가 이제 거두절미하고 <laughs> 빨리 스토리로 넘어갈 건데, 자, 이게 스토리 또 이렇게 바로 띄워주실 거고요.
죄송해요.
자, 저희가 오늘 소개해드릴 영화는 위플래쉬입니다. 이천십사 년 작품이고요. 음, 미국에서 만들어진 영화입니다. 자, 소개. 뉴욕의 명문 제이퍼 음악학교에서 최고의 스튜디오 밴드에 들어가게 된 신입생 앤드류. 네, 최고의 지휘자이지만 동시에 최악의 폭군인 플래처 교수는 폭언과 학대로 앤드류를 한계까지 몰아붙이고 또 몰아붙입니다. 드럼 주위로 뚝뚝 떨어지는 피, 또 빠르게 달리는 선율 뒤로 아득해지는 의식, 그 순간 드럼에 대한 앤드류의 집착과 광기가 폭발하죠. 최고의 연주를 위한 완벽한 스윙이 시작됩니다. 네, 바로 이런 영화입니다.
와.
이 영화 사실 대부분의 그런 뭐라 그러죠? 관객분들이 보셨을 것 같아요. 너무 그때도 유행했었고 음악 비전공자나 전공자 가릴 거 없이 되게 유행했었던 영화로 알고 있거든요. 저는.
오.
실제로 그 극장에서 보신 분 계신가요?
저는 아닙니다.
저도 아니에요.
네, 저도
<laughs> 극장에서 본 사람이 아무도 없습니다.
뭐야? <laughs> 예,
자, 저희는
다, 다 유튜브, 유튜브로
찾아봤다고.
영화를 사랑하는 <laughs> 좋아요.
살았어.
네, 그럴 수 있죠.
그럼요. 예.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question number one. 어, 영화 한마디는?
저의 영화 한마디는 불편하다.
네.
아,
불편하다.
나는 승훈이가 이걸 준비해올 때마다 항상 예상을 못해. 네가 무슨 얘기를 해올지 모르겠어.
불편해.
요셉 씨 영화 한마디 있나요?
불편하다.
어.
제 영화 한마디는 상당히 자극이 된다.
네. 아, 드러머로서?
아, 자극.
네.
아,
자극이 되는.
저의 영화 속 한마디는 어, What's your tempo라고 정했거든요.
What's your tempo?
저희 그 뭐지? 뭐라고 하니? 썸네일에도 제가 이렇게 적어놨는데 소제목으로 제가 적어놨거든요. 이게 What's your tempo라고 정한 이유가 제가 뒤에 있어서 설명을 이제 해드릴 거니까요. 자, question number two로 넘어왔는데요. 어, 이 영화에서 굉장히 중요한 난제가 나오죠. 그 플래처 교수의 티칭법이기도 하고 여러분을 움직이게 하는 것은 격려입니까?
네. 음.
분노입니까?
저는 분노라고 생각해요.
아, 그래요?
네.
분노에 의해서 움직이나요?
네.
앵그리.
뒤에서 조용히 앵그리?
격려는 나를 격려는 나를 기분 좋게 해줘요.
어.
근데 자극은 안 해요. 근데 분노는 날
음.
아,
자극해요. 너 이따구밖에 안 하지 그러면
나, 나랑 완전 반대의 사, 사람이구나, 너는.
응. 나한테 너 이, 너 이- 그냥 여기가 끝이구나 하면은 아닌데 더 보여줄게.
음.
해, 그, 왜 이렇게 오히려 자극을 받아요.
오.
근데 칭찬해주면 아 그런가?
그러면 승훈이는 오히려 플래처 교수 같은 사람이 필요할 수도 있겠네요.
아 근데 그런 비인격적인 건 <laughs> 싫어요.
아, 너무 너무 빡세.
어, 그러니까 적어도 팩트를 말해주는 교수는 필요해요.
음.
아,
나는 자극을 받으면 오히려 더 열심히 하는 편이라서.
그렇구나. 요셉 씨는 드러머로서 어떻게 생각해요? 그 격려가 좋습니까? 분노가 좋습니까?
저도 약간 저는 약간 이게 둘 다 어느 정도 같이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했는데 근데 방금 말씀을 들으니까 저도 분노인 것 같아요.
어, 아,
그러니까 생각을 해보니까 연습하다가 너 죽었다 하고 약간 연습 죽었다 하고 약간 하는 그런.
아,
어, 근데 그 맛이 있어.
예 맞아요.
그치? 그러니까 우리가 철야해보면 알잖아요. 그 철야의 맛이 있어요.
그죠.
아, 오늘 나 죽었다.
그 진짜 악 악에 가득 찬.
어, 나 이거 진짜 끝낸다. 내가 끝장낸다.
예.
이게 있어.
연습 다 뒤졌다 약간.
약간
아, 프로 철야려들이군요. <laughs> 잘 알았습니다.
<laughs> 예.
<laughs> 아주 잘 들었고요. 앞으로 철야를 많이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좋아요.
어,
불태워. 어, 불태워.
철야 죽었다.
잘 시간 어딨어.
분노, 그래요. 저도 필요하다고 생각하는데 저는 무조건 격려에 가까운 사람이거든요. 저는 실제로 작년에 이제 학원 강사일도 했었고 여러 가지 제가 학생으로서 겪은 걸 봤을 때 뭔가 두 가지를 비교를 했을 때 더 많이 늘었던 건 항상 격려 쪽이었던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옆에서 누군가가 어 정말 너 이렇게 잘할 수 있으니까 다음번엔 더 잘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음,
라고 생각했을 때 어, 교만해진다기보다는 아 다음번에 그럼 더 잘해서 더 훌륭한 반응을 내야지. 그러니까 이런 게 저 있었건데 분노를 하면요 반항심이 생겨 저는 오히려.
오. 음.
어,
나는 반항심이 생기면 안 해버려 그냥. 아 그래?
음, 안 해.
맞대 맛이다 이러면서 안 해.
<laughs>
나 안 해. 더러워서 안 해.
아.
난 이렇게 돼버려. 그러니까 나는 격려와 칭찬으로 더 성장한 사람이거든요.
들어보니까 그런 것 같긴 하고.
음.
아, 근데 생각해보니까 이게 그러니까 누군가 나에게 분노로 그렇게 다가오면은 그거는 좀 힘들 것 같긴 해요.
음. 그치.
음.
네.
어.
그러니까 진짜 말 그대로 팩트로 다가오는 게 아니라 그냥 브라브라 이러면서 인격 모독하면은.
그렇지.
아, 그치, 그치. 어? 아니, 근데 어, 내가 말한 내가 말한 그 분노는 내가 나한테 느끼는 분노.
<laughs> 번복? 어.
맞아요. 저도
내가 나 스스로한테 하는 분노.
아. 아, 서로 그렇게 생각했구나.
어, 어.
그럴 수 있죠. 아주 좋은 의견이었습니다. 근데 둘 다 맞는 말 같아요, 저도. 어, 둘 다
음.
맞아요.
적절한 비율이 필요한 것 같고, 좋아요.
맞아요, 맞아요.
아주 좋은 답변이었습니다.
I'm upset. I'm upset.
아, 세상에.
아, 잘 따라하는데? <laughs> 좋아요. 그러면 자, question number three로 한번 넘어가 볼 건데요. 여러분이 생각했을 때 제일 인상적인 장면, 대사, 인물 또는 음악이 있나요? 혹시? 누구 먼저 얘기해 볼까요?
저는 그 마지막 곡
음. 캐러반.
음.
캐러반. 네.
오,
캐러반을 진짜 좋아하는 게
결 결반.
음.
주인공이 결국 해내잖아요.
어.
근데 저는 이게 아까 말했잖아요.
음.
싫어? 그래, 내가 더 보여줄게. 이런다고. 근데 그게 보였어요.
음.
너 교수, 너 보여줄게 내가.
어.
처음 처음에 울면서 나가다가 갑자기
막 치고 막 드르르 막 이렇게 하고 오씨 그거야 그거야. <laughs> 교수의 코를 짓밟아라. <laughs> 어, 어.
어. 제가 제일 인상적인 장면이라고 하자면 그거요. 드러머 세 명 놓고 배틀 밤새도록 시키고 있잖아요.
아,
그냥 너무 어이가 없는 거야.
네.
다른 학생들은 뭔지 밖에서 그냥 이러고 있었겠지. 음.
새벽 두 시까지.
그 와중에 이제 막 그 주인공이랑 원래 같은 수업 듣던 그 드러머까지 이제 합세해서 막 교란 작전을 시키잖아요, 교수가. 딱 봐도 뭔가 얘를 자극시키기 위한 <laughs> 짓거리인 것 같은데 세 명이서 막 그렇게 막 쓰고, 그리고 심지어 원래 있던 친구는 또 무슨 죄예요?
<laughs>
그러니까 억울하지.
그래서 그, 세- 그 장면을 보면서 너무 인상적이면서도 너무 괴로운 거죠. 저는 플래처라는 인물은 해석이 안 돼요. 어떤 스타일인지 정말 모르겠어.
음,
그러니까 뭐가 진실인지 진심인지 알 수 없는 인물이야. 그러니까 이거를 하기 위해서 어떤 목적이나 수단을 가리지 않고 하는 인물 같아서 주인공을 격려할 때도 진짜 이게 격려를 하는 건가?
맞아 맞아.
싶을 때도 있고 막 화낼 거 다 내어놓고 널 발전시키기 위함이었어. 이런 상황, 사람이잖아요.
저는 그냥 사회성이 결여된 천재라고 생각해요.
음. 아, 그래요?
어,
그렇군.
저는 약간 반대로 오히려 사회성 있는데 진짜 중간에 이제 제적당했을 때 나중에 또 만나잖아요.
응, 응, 응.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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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재즈바에서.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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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맞아요. 근데 이제 자기는 자기가 지금까지 한 것들은 자기는 천재를 찾기 위해서 그러니까 제이의 찰리 파커를 찾는다고 그렇게 막
응, 응, 응.
말도 안 되는.
지가 하든가.
그러니까요. 그러니까요. 자기가 하면 되는데.
그래.
근데
자기는 막 느린 곡 막 이런 거 해놓고 막
지가 지가 하면 되지.
얼탱이가 없는 거죠.
그래.
그러면서 이제 자기는 자기가 지금까지 한 것들에 대해서 사과할 마음이 전혀 없다. 이런 거 보면은 그냥 자기가 한 행동들은 그러니까 사회성이랑 아예 상관없는 진짜 자기가 일적으로 아니면은 정말 추구하는 가치관으로만 약간 민?
오.
아, 그럴 수 있죠.
음.
요셉 씨가 고른 장면이나 뭐 인물이나 대사 같은 게 있습니까? 혹시?
저는 플래처가 진짜 약간 이중적인 딱 느낌이 드는 그 밴드 카네기 홀인가?
음.
그 거기서 다 같이 하기 전에 이제
음, 음, 음.
음.
밖에서 오랜 친구인지 모르겠는데 누굴 만나서 딸한테 인사를 한 장면이 있어요.
나 봤어 그거.
거기서 또
딸한테 막 자기 밴드 들어오라고 하고.
딸한테 막 어 자기 밴드 들어오라고 막 되게 세, 세상 친절하게 그렇게 이제 말했는데 딱
어떻게 하려고 그 아이.
맞아.
들어오자마자 군뱅이들 앉아라 막 이러고 바로 그냥 쌍욕 막 나오고 막 그러니까
아, 그래. 그런 거. 되게 유행하는 밈 있잖아요. 재즈란 무엇인가요?
아,
했을 때, 어, 화합?
음,
호흡? 나는 그게 맞다고 생각하거든? 그게 맞는 게 결국에는 모두 다 같이 하는 게 음악이라는 그런 예술이고 다 같이 호흡을 맞추고 해야 되는데 사실 그 교수와 학생 간의 그 화합도 되게 중요하거든요.
음, 맞아요.
그러니까 서로 원하는 바가 뭔지 알고 그거를 음악으로든 언어로든 표현을 해야 맞는데 그 교수가 원하는 걸 정확하게 알려주질 않아요, 항상.
맞아. 맞아.
그러니까 그게 그 사람의 티칭 방법일 수 있는데 나 같으면 명확하게 알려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정말 참된 스승이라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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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저는 진짜 플래처가 굉장히 마음에 안 드는 게 아까 말했듯이 난 팩트를 알려줄 교수님을 찾, 찾는 건데 팩트는 안 알려주고 지 기분만 말하고 있으니까 이거는 아니지.
음. 그래, 자기 기분.
이거는 티칭이 아니라
음
음,
뭐라 해야 될까요? 와칭이죠.
정말 소름 돋게 들어오자마자 호구조사하듯이 이제 다 물어보고
그래. 그러니까 되게 이 학생을 안아주듯이 이해해주듯이 해놓고
음
음, 음.
뒤에 가가지고 너 이 새끼 그러니까 니네 엄마가 떠났지 이러면 이게 뭐 기철인가요?
<laughs>
그러니까
<laughs> 패드립 패드립
미국 미국 보내버린.
바보야!
패드립
하늘나라겠지?
하늘나라겠지 이러면서 이제 어, 아주 무서운 사람이에요. 음. 왜 궁금한 게 어, 드럼 치다가 그게 피가 날 수가 있나?
아 근데 저가 저도 드럼 치다 피난 적이 있어요.
아니 <laughs> 여기 앤드류가 있었군요.
근데 앤드류처럼은 안 났는데, 그러니까 저는 피가 왜 났냐면 손이 되게 건조해요.
네.
그래서 겨울에 드럼을 치는 게 아니라 그 저거 패드 막 고무 패드 치고 있으면은 이게 손이 말라가지고 이게 막 계속 스틱이 치잖아요, 나무가.
아, 아, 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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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디가 그래서 피가 난다.
그러면서 이게 갈라집니다. 굳은 살이 배기면서. 네, 갈라지면서 처음엔 아무것도 안 나오고 그냥 갈라지기만 하다가 이제 쫙 찢어지는 거죠.
음, 음. 참 그 음악을 위한 희생이죠. 우리 기타 칠 때 굳은 살백이고 넘버 파이브로 이어가면서 한번 이어보겠습니다.
네.
과연 여러분 플래처는 참된 지도자라고 할 수 있는가?
아니요.
참된 지도자는 아닌 것 같아요.
아, 그럼 어떤 지도자라고 생각하세요, 플래처 교수는?
좀 빡센,
음,
빡센 지도자.
빡센 지도자.
승훈이는?
교만한 지도자.
<laughs> 마주치고 싶지 않아?
지 멋대로 있는 <laughs> 아주 그냥 지 마음대로 그냥 되게 다시 말하자면 감정적인 지도자죠.
아 근데
음.
근데 보면은 되게 근데 실력은 되게 엄청 좋은 좋은 것 같아요.
그렇죠.
보면은.
그러니까 모든 사람들이 다 그 사람에게 맡기고 싶어하고, 그러니까 그 사람이 눈에 나면 얘는 뜬다. 그러니까 그런 보장이 있는 거야.
그쵸.
링컨 센터 간다.
음,
이런 게 있는 거야. 근데 나는 그런 것도 아닐 거라고 생각했던 이유가 뭐냐면 결국 그 제자가 죽었잖아요. 자살했잖아요.
그쵸.
어, 제가 지금 써놓은 그 메모해놓은 건 뭐냐면요. 저는 일단 당연히 참된 지도자가 아니라고 생각하고요.
첫 번째 이유는 뭘까? 폭력과 비난이 정당화된다고 생각해요. 그것 때문에 결국에는. 그러니까 결국은 사실 그 다른 교수님들도 이 영화에 대해서 이제 얘기하신 걸 봤는데 저렇게 하면 잘린대요.
음. 아,
<laughs> 한 학기도 못하고 다 잘린다고 저렇게 하면 그
당연하죠.
너무
비인격적인 그 어떻게 보면은 언어 정신적인 폭력을 아이들에게 심지어 막 던지잖아요. 악기 던지잖아요.
심벌도 던지죠.
어, 심벌 던지고 뭐, 뭐 드럼 던지고 어, 악보 뭐 하고 그렇게 하면 그건 정말 명백한 물리적인 <laughs> 폭력이고요.
의자 던지고 막.
정당화할 수 없죠. 어, 그거는 말이 안 된다고 생각하고 두 번째가 제가 말하고 싶었던 가장 중요한 부분인데요. What's your tempo라고 하는 그 주제, 제가 적은 주제에도 맞는데 음악의 기준 이퀄 플래처가 되는 게 너무 싫어요.
음.
아, 그쵸.
그 교만한 거예요.
그러니까 재즈의 기준이 플래처. 아니 너는 너가 말했잖아. 재즈는 자유로운 거고 그 뭔가 음악에서 폭발적인 나의 표현 이런 건데 그 기준이 왜 플래처 너여야 돼? 나는 그렇게 얘기하고 싶은 거죠. 지금 마치 자기가 기준인 양 모든 걸 그러니까 템포를 가장 유명한 대사 있죠.
음, 맞아.
That's not my tempo 그러잖아요. 네 템포 왜?
아, 근데 이게 은근 좀 약간 꼴 받는 게
어.
<laughs> 꼴
은근 꼴 받는
<laughs>
받는데.
게 네.
전문적인 영어를 사용하시는군요.
은근 꼴 받는 게 약간 플래처가 그렇게 했는데 대회 나가면 일 등을 하는 게 참 그게 참
그쵸.
아니 그렇게 갈군데 일 등이라도 해야지. 일 등 안 하면 다 떠나가지.
어.
다 떠나지.
그것도 맞네요.
그러니까 대중이 듣는 거하고는 또 다른 거야. 재즈를 좋아하는 사람이 듣는 건 또 다른 거고.
음,
그러니까 이 사람의 실력이 좋은 건 맞지만 나는 또 그 자살한 제자의 일화를 봤을 때는 백 퍼센트의 성공도 아니라고 생각하거든요.
음,
그리고
음.
맞아요.
심지어 그 제자가 죽은 이유에 대해서 거짓말까지 해요.
아우,
난 그걸 보면서 정말 이, 제, 이 아이의 유가족들이 뭐라고 생각할까.
그러니까.
너무 안타까운 일이죠. 정말 실제로 있을 법한 일이기도 했고.
그러니까 스승으로서는 실패했죠.
음. 맞아요.
자신의 음악으로서는 성공을
음, 맞아요.
음.
했었다고 했지 몰라도.
진짜 말이 안 된다고 생각해. That's not my tempo라고 계속 얘기를 하는데 That's not a right tempo라고 하지 않고 That's not my tempo라고 해요. 그러니까 너가 내 기준에 안 맞는다는 얘기를 안 하고 싶은 거예요. 그러니까 템포라는 거를 기준이라고 생각을 해봤을 때 플래처가 없었으면은 과연 앤드루가 그만큼 설명, 이게 뭐지? 성장할 수 있었겠는가? 뭐 그렇게 얘기하는 사람들도 있어요. 어,
그거는 그런 그 이거는 나 진짜 한번 논의를 한번 해보고 싶다.
어 말씀해보세요.
그랬을까요, 과연? 진짜? 앤드류는 플래처를 만나였어야만 했나?
어, 이거 중요한데 너무.
아,
드러머 입장에서 어떻게 생각해요?
저는 굳이?
예. <laughs> 어.
예를 들어서 드럼에 막 대가야. 우리나라에서 드럼 제일 잘 치는 사람이 너한테 요셉 씨한테 와서.
저 사람이랑 엮이면 내가 무슨 카네기홀 가듯이 진짜 뭐 링컨 센터 가듯이.
아니 뭐 이제 처음에 만나볼 수는 있겠죠. 만약에 막 기회가 된다면. 근데 이제 만나보고 이거는 아니다 싶으면 이제 잘라야죠.
어, 아,
확실한 것 같아요. 뭔가 그런 쪽에서
아, 그렇죠.
음, 맞아요. 그러니까 이게 참 싫어요.
말이 나오면.
저 너무 싫거든요.
딜레마인 것 같아요.
어, 진짜 딜레마가 생겨요. 엄청난. 진짜 싫어. 나 이 교수 싫어. <laughs> 근데 근데 아 싫긴 한데 불필요하진 않다.
<laughs>
음.
어 근데 이렇게 생각하면 버틸 수는 있을 것 같긴 해요. 그러니까 이
음, 맞아.
진짜로?
교수한테 그냥 이 예, 걔 돌리고 욕 먹는데 어차피 이것도 내가 이용하는 일환이고 욕을 이제 한 귀로 듣고 물론 기분 좀 나쁠 수는 있겠지만 이제 결국은 교수님의 의도도 욕하는 의도도 이제 끄집어내려는 의도에서 나오는 되게 안 좋은 방법이긴 하지만 이제 그것만을 생각하는 거죠.
세 명이서 돌, 돌려 개똥 훈련 막 이런 식. 음. 어, 점점 교수님들을 옹호하고 있는데.
옹호하지 않아요.
옹호는 아닌데
옹호하지 않아요.
<laughs>
그러니까 만약에 이제 어떻게든 그게 버틴다 한다면은
근데 이제 내가 질문을 했듯이 앤드류는 그 플래처를 만났어야만 했나?
어.
라는 질문이었기
음,
음.
때문에 이거에 대해서는 아, 답을 내리기 어렵다.
저는 모두에게 최고의 선생은 없다고 생각해요.
음,
아,
그래서 그 의견, 승훈이가 낸 의견에 반대하는 게 단 한 명이라도 다른 교수님을 만나볼 순 없었나?
음. 어, 그거는 조금 인정해.
음, 아, 맞네.
그건 인정해요.
그러니까 나, 나 내가 아까부터 말했잖아.
어, 맞아, 맞아.
계속 왜 내가 당신 템포에 맞춰야 되냐 이거야.
맞아요, 맞아요.
그 앤드류가 이제 그 선배의 어, 악보를 잃어버려서 아, 선배 이름이 테너인가, 테너인가요? 어, 테너의 악보를 잃어버리고 결국엔 자기가 그 자리를 꿰차게 된 거잖아요. 과연 여러분은 앤, 그 앤드류가 정말 실수로 테너의 악보를 잃어버렸다고 생각을 하나요?
네.
저는 진짜인 것 같아요, 실수.
그냥 실수 같아요. 그냥 덜렁댔던 거죠, 그냥.
근데 거기 놔뒀는데 그렇게 없어지나? 누가 가져왔을까? 그 청소 아줌마가 버렸나?
아,
<laughs>
가져간 것도 근데 되게 약간 일부러인 것 같기도 한 게 되게 막 능청스럽게 막 능청스럽게 막 어?
난 일부러인 것 같아.
어? 막 무슨 청소도구 하면 있겠죠 막 약간 이런 식으로 그 말하잖아요 중간에.
그러니까 제가 제가 했어요. 제가 제가 할 수 있어요 이러잖아.
예, 막 갑자기 자기가 이제 꿰차가지고
그러니까 마치 짜놓은 계획에 하는 것처럼. 그러니까 나는 그 생각이 잠깐 드는 순간 너무 소름 돋는 거야.
음,
그러니까 애- 그 플래처라는 그 악마성이 얘한테 이미 벌써 영향을 주고 있는 거야. 자리를 어떻게 해서 수단과 방법 가리지 않고 심리주의적으로 내가 무조건 이 자리를 뺏겠다
음,
아, 아,
하는 게 자기도 모르게 영향을 받은 거야.
음,
그,
나는 어 자기도 모르게 또는 은연중에 자기가 일부러 그걸 잃어버렸을 수도 있다고 생각해.
집착이 엄청 강해지는.
아니면 플래처의
음. 계략?
아, 플래처가 가져간?
플랜이지 않나.
소름.
아, 나 잠깐, 아니, 그러니까 그 장면이라고 해서 다시 생각해봤는데, 플래처 플랜 아니야?
어,
어, 가능성이 있는데요, 진짜?
어, 가능성, 어, 이게 왜냐면, 도무지 이게 열려 있어서 사실 추측이 다 가능한데, 얘, 이 플래처가 앤드류를 데리고 갔을 때부터 플래처는 이미 앤드류를 제이의 찰리 파커를 라고 생각을 했고,
가능성도 있겠다. 와. 어. 아.
어, 와, 이건 또
어, 그래서
<laughs> 까도 까도 끝이 없는.
진짜 가능.
이 얼마나 악마인 거야.
어, 양파 같은.
어, 까도 까도 악마 같은.
양파 같은 교수. 야.
어. 그 나는 그렇게 생각해요. 그래서 어?
음.
계략이라고 충분히 말할 수 있겠는데? 그건 근거가
아.
근데 진, 진짜 가능성이 있어요.
없으니까.
왜냐면은 이제 영화에서 일부러 그런 장면을 저
음, 가능성 있어요.
어.
구체적으로 보여주지 않은 건 약간 추측할 수
맞아.
그리고
있게.
열린 해석인 거지.
어, 열린 해석이죠.
예.
그리고 그러니까 플래처는 앤드류를 딱 보자마자 이다, 얘다 라고 안 가오죠.
야, 소름 돋는데? 아.
음.
눈빛에서 이미 알 수 있잖아요.
야, 이거 대박인데?
그리고 플래처가 테너한테 말하죠.
어.
그건 네 실수지.
아니, 근데 이 질문은 아무도 얘기를 하지 않더라고. 나는 이게 되게 궁금했거든, 영화 봤을 당시에.
아,
악보 진짜 저게 일부러 잃어버린 건가? 어떻게 잃어버리게 된 거지? 결국 범인도 안 나오잖아, 마지막까지.
맞아요.
그럼 열린 해석일 수 있는 거죠. 정말 앤드루가 악의를 갖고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악마 같은 짓을 한 거든지, 아니면 플래처가 계획적으로.
아니면 플래처가 계획을.
아,
그 테너한테 말하잖아요. 그건 네 실수지 라고.
와.
맞네.
와, 무서워.
아, 근데 근데 중간에 근데 중간에 막 그 동기들 거기 있는 원래 있던 동기들이 막 뭐 내 내 악보는 가져가지 마라 약간 이렇게 꼽 꼽주기도 하던데.
예, 예. 어, 있는 사람들, 어. 꼽주고, 와.
네. 근데 그게 이제 진짜 그게 앤드류가 한 건지.
나는 은근히 궁금했어.
아, 근데 이거 되게 재밌네요, 이거.
어, 재밌는 것 같아요. 어.
와, 좋은 질문이었어요.
아주 좋은 질문이죠. <laughs> 저를, 저를 칭찬합니다.
칭찬.
이 화를 드디어 이제 마무리를 하게 됐습니다. 네, 아주 아, 재밌었어요. 너무 재밌고 역시 드러머 의견을 <laughs> 같이 들으면서 하니까 정말 그 분야의 전문가를 모시는 게 맞다.
어, 진짜 재밌다. 어.
<laughs> 지금 옆에서 에이에스엠알 하고 있는 우리 어, 원요셉 드러머님 아주 참여해주셔서 너무나
뒤집어지게 에이에스엠알 하고 계시네.
아, 감사합니다.
감사드리고요. 아, 아주 또 나중에 또 이렇게 드럼 영화라든지 또 이런 영화 나오면 같이 또 참여를 할 수 있고, 또 오늘의 결론은 자, What's your tempo가 되겠죠. 그러니까 여러분이 삶을 산다든지 또 우리한테는 음악을 하는 기준이라든지 그 기준을 가지는 게 되게 중요할 것 같아요. 어떻게 보면은 그게 뭐 절대적인 게 될 수도 있는 거고 상대적인 뭐 어떤 사람이 될 수도 있는 거고 어떤 사람의 음악이 될 수도 있는 거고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 관점이 굉장히 중요하고 또 신중하게 봐야 된다는 생각을 해요. 음. 그래서 여러분 모두 자신만의 템포를 좀 잘 찾으시길 바, <laughs> 찾으시길
어,
아우,
바라면서 어, 갑자기 좋은 말을 하고 있는데 이렇게 <laughs> 말문이 막히고, 네, 오늘 무비가디오 라디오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네네네네. 네.
모두 들어주셔서 감사하고요.
어, 수고하셨어요.
아우, 수고하셨습니다.
아, 와주셔서 감사하고 다음번에 또 참여를 같이 하실 수 있길 바라면서 이만 마치겠습니다.
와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좋습니다. 좋아요.
여러분 모두 구독, 좋아요 <laughs> 눌러주시고
감사합니다.
알람 설정까지.
구독, 좋아요.
저희 가드너의 음악 많이 사랑해주세요.